안녕하세요. 셀퍼럴 혜지입니다. 수수료는 거래소에 숨겨진 세금입니다. 누구나 알고 있지만 대부분은 계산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거래소는 매 거래마다 아무 말 없이 트레이더의 수익 일부를 세금처럼 가져갑니다. 거래소의 수익 구조는 단순합니다. 트레이더가 많을수록, 거래가 많을수록 수수료는 눈에 띄지 않게 쌓입니다. 그리고 그 누적이 거래소의 이익이 되죠. 당신이 1% 벌 때마다 그중 일부는 이미 빠져나가 있습니다. 트레이더 대부분은 손익만 계산합니다. 하지만 실제로 잔고를 줄이는 건 손실이 아니라 수수료입니다. 하루 10달러, 한 달 300달러, 1년이면 3,000달러 이상이 거래소로 넘어가죠. 이건 단순한 운영비가 아니라 트레이더에게 부과된 구조적 세금입니다. 그런데 이 구조는 바꿀 수 있습니다. 그 세금을 다시 내 지갑으로 돌려받는 구조, 그게 바로 셀퍼럴입니다. 단 한 번의 세팅으로 매 거래마다 빠져나가던 비용이 이제는 내 수익이 됩니다. 시장 구조를 이해한 사람만이 그 숨겨진 세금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. 셀퍼럴 연동을 위해서 먼저 지금 채널 더보기에 있는 테더포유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테더포유는 가장 안전하고 편리한 트레이더 중심 수수료 환급 플랫폼입니다. 채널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수 있는데요. 빈칸 설명란을 참고하여 회원가입을 완료해주세요. 회원가입 시 추천인 코드 940808을 꼭 입력해주세요. 추천인 코드 940808을 입력하셔야 셀퍼럴 연동을 통한 수수료 환급이 가능합니다. 테더포유에 가입을 하셨다면 지원거래소 메뉴에서 테더포유와 공식 협업을 맺은 거래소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얼마나 payback을 받고 수수료를 할인받을 수 있는지 확인 가능합니다. 테더포유 지원거래소 리스트에서 자신이 이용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거래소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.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가입하실 때 꼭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가 맞는지 확인 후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payback 신청이 가능하니 주의해주세요. 테더포유 마이페이지에서 거래소 추가를 누른 뒤 테더포유 레퍼럴 링크로 가입된 거래소의 UID를 연동해주시면 됩니다. 연동해주시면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며 테더포유만 이용해도 참여가 가능한 이벤트들을 꼭 참여해서 보상도 챙겨가세요. 최근 수수료 환급 플랫폼들이 많아졌는데 다른 플랫폼보다 오래되고 환급 혜택도 많은 테더포유에서 안전하고 편리한 수수료 환급 받아보세요. 지금까지 셀퍼럴 혜지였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